이게 잘 나오네. 아, 이렇게 잘 나오는데 거의 1시간 동안 꽝을 치고 있었단 말이야? 이렇게 잘 나오는데? 내려가 임마. 자, 텐션을 다시 잘 유지해주고. 야, 여기다 여기. 아니 아까, 응? 아까 무슨 일이야 이거? 야, 녹색 무슨 일이야? 어? 1시간을 소강 상태였는데. 무슨 일이야 이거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하나, 둘, 셋. 진짜 무슨 일이야 이거? 미쳤다 여기. 여기 미쳤다. 여기 주꾸미 밭이다. 뒤졌다. 제2의 피딩 타임이다 이제. 아, 야 기다려봐. 좀 올리게. 으이씨. 으이씨.